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페기용 LCD 프로젝터를 가지고 간단한 장난감 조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프로젝터는 램프가 불을 켜서 대형 스크린에 화면을 띄우는 장비인데요. 램프가 수명을 다하면 새로 교체해 주어야 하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다 보니 그냥 폐기 처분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이 안쪽을 뜯어보니 빛을 쏴주는 랜턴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것은 RGB 색상을 모아서 색상을 모아주는 이미지 센서 광학 부품 모듈이 있습니다. 이 뒷부분에 램프가 강력한 빛을 쏴주면 앞쪽으로 영상이 출력되는 구조입니다. 이 안쪽을 보면 다양한 렌즈들과 반사판 등이 아주 정밀하게 배치되어 있는데요. 제가 램프 뒷부분에 LED 랜턴을 켜주면 이 모듈이 아주 예쁜 빛깔을 내면서 조명 장치가 됩니다. 먼저 테이프로 모듈 부분과 랜턴을 테이프로 감싸서 고정시키겠습니다. 이제 방 안에 불을 끄고 랜턴을 켜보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초록빛과 오렌지색과 블루색상이 옆구리에서 빛이 나오고 앞쪽에서는 사각 패턴의 빛이 나오네요. 여기서 조금만 더 변형을 시켜주면 아주 그럴듯한 인테리어 소품으로 탄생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가 페기용 프로젝터를 가지고 간단한 조명 인테리어 제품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